이 음악과 함께라면 난 혼자가 아니야!
노래가 있으면 난 혼자가 아니야라며 큰 소리로 외치는 전유진의 모습이 주목받는데요. 어떤 일이 있기에 소리 질렀을까요? 이십팔 회 화밤 예고편 도입부에 등장하는 전유진의 샤우팅 모습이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는 연기 실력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내용이 무엇 때문인지 궁금증을 자아내게 합니다. 대단히 기쁜 표정과 제스처로 누군가와 노래로 친구가 되는 것을 기대하는 표현일까요? 노래방에서 많이 부르던 노래의 가수가 등장한 걸까요? 우리 사이가 되는 한 시절을 날렸던 유명 발라드 가수들과 각 멤버의 사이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면서 기대가 됩니다. 제일 회 우리 사이 가요제는 한 시절 젊은 여심들을 설레게 했던 발라드 황태자 테이 대장이 출연하여 사랑은 향기를 남기고를, 서영은은 유명했던 첫사랑의 오에스티인 내 안의 그대, 발라드 퀸 이수영은 휠릴리, 한때 통통 튀기며 상큼 발랄한 노래를 불렀던 박혜경이 열창하는 발라드 화밤 무대를 예상하게 합니다. 멤버들은 트롯 발라드에도 강하다는 사실을 많이 입증해왔지요. 홍지윤이 서영은의 내 안의 그대를 부르면서 전개되는 무대는 양보할 수 없는 한판 승부가 펼쳐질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회에서 박팔구로 유명한 김태연이 이십팔 회 양보 없는 승부를 맹세하고 있는 모습에서 어떠한 웃음을 줄런지 미리 입가에 미소를 짓게 합니다. 발라드 대장들에 맞서 김다현은 천구백팔십일 년 발표된 한경애의 옛 시인의 노래를 감성이 들어간 열창으로 화답합니다. 솔로곡은 예고편에서 보이지 않지만 우리 사이 전유진은 테이 대장과 사이좋게 젊은 시절의 애환을 담은 그땐 그랬지를 듀엣으로 부르면서 사이를 과시했습니다. 전유진이 부를 솔로곡이 무엇일지 듣고 싶은 노래 불러줄 것을 기대하며 본방사수합니다. 감사합니다.